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 그의 인공지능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 탈다림 세력이 우리 쪽으로 접근합니다.
아, 맙소사. 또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대단하군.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우리 적은 변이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내 감염체들이 목표를 호위할 것이다.
수송선 이동 중.
변이 완료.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이건 아직 일부에 불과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부속 건물 완성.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성가대 회수기야. 즐길 준비가 되어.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변이 완료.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감염이 두 배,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무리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대단하군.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알렉산더를 사용할 준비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달달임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완료.
함대 작전을 개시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달달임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건설 로봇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대원이 공격받고
수송선이 파괴되기 직전입니다.
마주쳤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안 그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데이터 핵이 오염되었습니다. 그 안의 인격은 백업되지 않았습니다. 적이 수송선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이게 다 자치령을 위해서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포칼리스크 상성 준비 완료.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지금껏 준비해온 나의 새로운 작품을 소개하지.
우리 병력이 적과 공격받고 있습니다.
즐길 준비가 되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렉산더가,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함대 경로 설정.
알렉산더가 다시.
우리 무리가
달달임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군.
공격받고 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이 완료.
수송선 시스템이 파괴되려 합니다.
우리 무리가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내 아포칼리스크가 준비됐다.
놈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지.
우리 무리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시 네 구조물 좀 가져.
우리 무리가 대단하고 대상을 찾았.
전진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감염의 힘은 강력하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동맹 적과 마주쳤습니다.
공격을 개시한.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착륙 지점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알렉산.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를 수 없습니다.
명령을 찾았습니다.
달달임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동맹이
부지런도 하군요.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달달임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의 인격도 잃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놀랄 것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니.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고통을 받아들이고 승리를 쟁취하는 것. 그게 내가.